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포켓몬스터 실드. 아, <laughs> 보이시죠? 저 아주 강한 포켓몬 발견 max raid battle이다. 거다이맥스 다태우지네를 발견했습니다. 저도 한번 거다이맥스 개체를 써보고 싶기도 하고, 다태우지네는 지금 제 라인업에도 있는 포켓몬이니까 오케이. 자, 포켓몬을 비행 타입이 있으면 잘 먹힐 텐데 뭐 없으니까 일단은 콜라겐 푸딩으로 하고 다 함께 도전. 거다이맥스 개체니까 다른 사람들도 같이 잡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거다이맥스라는 것 자체를 노리는 사람이 있을 테니까 풀파티가 되면 좋겠지만은, 음... 가자! 거다이맥스! 다태우지네? 나도 거다이맥스 개체를 하나쯤 얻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거다이맥스 다태우지네가 나타났다! 가라 콜라겐 푸딩! 좋았어. 일단 무한 다이노고 같은 편은 갈가부기니까 그럼 다이맥스는 제가 가져갈게요. 오케이. 그리고 위력 백사십에 다 일단 하이드로 펌프를 다이스트림으로 바꿔서 오케이! 가자! 선빵 제대로 치겠습니다. 근데 삼성이니까 금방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일단 얘도 다이맥스 사상 안 먹었구나. 아, 무한 다이노 쪽이 먼저. 오, 다이맥스 포? 저거 제가 알기로는 거다이맥스 상대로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다태우지네는 궁지에 몰려. 오케이, 배리어 세 개를 치고 여기서 또 다이맥스 포. 이게 한 칸을 까나 두 칸을 까나 모르겠는데 뭐 뚫리긴 뚫릴 거예요? 약간이지만. 어, 뚫리는구나! 갈가부기 아쿠아 브레이크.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내 다이스트림이 관통 들어가나? 관통 들어가나? 아, 관통은 안 들어가네.
배리어만 사라지. 아! 됐다! 다태우지네가 약해졌다. 지금 볼을 던질 수 있는 기회다! 잡는다. 일단 오리지널 다태우지네는 있으니까 리피드볼 가자! 거다이맥스 다태우지네! 제발 잡아라, 제발. 나도! 나도 거다이맥스 하나는 잡아야 되지 않겠니? 그리고 스토리에서 거다이맥스는 써봐야 되지 않겠니? 아, 잠깐! <laughs> 아쉽네. 뭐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다음 굴 찾아보자. 오오오오! 또 나왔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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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거다이맥스! 잠깐만. 나 이번에 던질 몬스터볼이 있나? 아, 좀 이럴 줄 알았으면은 좀 성능 좋은 몬스터볼 몇 개 좀 사둘걸. 어, 일단 거다이맥스 다태우지네. 야, 설마 또 뜰 줄은 몰랐는데요. <laughs> 이번엔 진짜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거다이맥스 개체라고요? 오실 분 있어요? 음... 인기 없나? 요즘 거다이맥스는? 하긴 레이팅에서 못 쓴다는 게 알려지, 알려졌으니까 거다이맥스는 그냥 폼이 되어버렸죠. 음... 결국 아무도 안 왔죠. 아무튼 거다이맥스 다태우지네. 결국 삼 파트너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음, 염류츠 야거리, 어, 야거리는 괜찮지? 이브이. 오케이, 이번에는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다이스트림. 하이드로 펌프를 다이스트림으로 갑니다. 와라! 이야, 이거 이렇게 보니까 네트볼 되게 멋있다. 얘는 제발 잡혔으면 좋겠는데요. 진짜 잡혔으면 좋겠어. 스토리에서라도 멋있게 쓰고 싶어. 아, 맥스 레이드 배틀에서는 쓸 수 있잖아. 레이팅에서만 못 쓰는 거잖아. 그치? 오케이! 자, 다태우지네. 일단 지금은 괜찮아요. 비도 내리고 있고. 아, 실드 세 칸. 세 칸은 괜찮아. 오케이. 다이그레스. 뭐 다이그레스라고! 잠깐만!
야, 야, 어느 세계! 다태우지네가 풀속성 기술을, 와. 저거 잡으면은 뭔 기술인지 확인해봐야겠다. 열풍? 아, 열풍은 광역기구나. 돌림노래. 아쿼테일. 방어막 하나하나 까고. 오케이, 다이그래스가 날라와서 필드가, grass field가 되었으니 땅을 밟고 있는 모든 포켓몬은 회복합니다. 야구리는 왜 회복해? 아무튼, 아, 이브이 도움이라니. 누가 먼저 저 방어막 깨줄 사람 있어요? 어, 있네? 오케이, 방어막 깨줬다. 이제 다이스트림 전멸하면, 오케이, 다이스트림, 다이스트림! 오케이! 이번에 잡는다. 이번에 잡는다. 오케이! 다태우지네가 약해졌다. 지금이 볼을 던질 수 있는 기회다. 몬스터볼은 분명히 풀리고, 슈퍼볼, 힐볼, 네스트볼, 프렌드볼, 프리미어볼, 네트볼, 로볼, 다크볼, 레벨볼, 헤비볼, 볼, 럭셔리볼, 문볼, 다이브볼. 아, 확률 높은 거 없나? 그렇다면 네트볼인가? 근데 네트볼은 이미 지금 제 콜라겐이 쓰고 있는 녀석이라 같은 볼 디자인은 조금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죠. 잡아야 돼! 일단 잡아야 돼. 거다이맥스 다태우지네. 제발. 제발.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아, 거다이맥스 개체! 와. 어, 이름을 뭐라고 짓지? 음, 아무렇게나 지읍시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잡을 줄은 몰랐어 진짜. 이제 이거 잘 써야지.